안녕하세요 여러분, 김습습입니다. 여러분 오랜만에 또 보물 메이크업입니다. 와, 많이 기다리셨죠? 오늘 보물 메이크업의 주인공은 바로 김개미라는 닉네임을 사용하고 계시는 17살 김소윤님의 메이크업입니다. 소윤님께서 아르바이트 할 때 자주 하는 메이크업이라고 하셨어요. 하나는 지금 메이크업, 친절해 보이고 싶은, 상냥하고 싶은 메이크업이고요. 두 번째 메이크업은 아무도 나를 무시하지 못한다, 무시무시한 홍시 메이크업입니다. 오늘은 두 가지 버전의 메이크업이지만 올로드샵으로 사용이 되었고요. 제품들도 되게 조금 사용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굉장히 따라하기 쉬운 메이크업이니까 재밌게 봐주시고요. 꼭 한 번씩 따라해보세요. 그럼 지금부터 저랑 함께 소윤님의 두 가지 메이크업 튜토리얼 같이 시작해볼까요? 스킨케어와 베이스 단계는 똑같다고 합니다. 스킨케어는 저는 일단 마치고 온 상태이고요. 소윤님은 이런 방식으로 스킨케어를 하신다고 합니다. 그리고 다음은 베이스 단계입니다. 먼저 프라이머를 발라줄게요. 프라이머는 소윤님께서 특별하게 쓰시는 제품을 적어주지 않으셔서 제가 옛날에 잘 썼던 더페이스샵의 제로핏 프라이머 포어리스를 사왔습니다. 이거는 되게 보송보송하다고 해야 되나? 뭔가 벨벳 느낌으로 마무리가 되는 제형입니다. 얼굴에 살짝 발라줄게요. T존, T존, 그리고 코랑 코옆, 그리고 나비존 여기까지, 그리고 턱 두드려주면서 마무리를 해줄게요. 다음은 이제 베이스인데요. 제가 이 제품 구하느라고 애를 좀 먹었습니다. 케이트의 파우더리스 리퀴드 파운데이션인데요. 단종이 된 것 같아요, 아마. 완전 밝은 색과 완전 어두운 색 그렇게만 남아있더라고요. 저는 그중에서 그래도 그나마 밝은 색상을 사왔습니다. 이게 아마 제 피부보다 많이 밝을 거예요. 얼굴 전체 깔아줄게요. 이렇게 해주고 쿠션 퍼프로 두드려달라 하셨어요. 쿠션 퍼프는 집에 있었던 VDL 쿠션 퍼프 사용할게요. 한 겹을 더 레이어링 해줄게요. 색깔을 제 피부에 맞는 걸 샀으면 그래도 커버력이 높을 수 있는데 원래 자기 피부보다 밝은 색깔 사용하면 커버가 잘 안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자기 피부에 맞는 파운데이션을 쓰는 게 되게 중요해요. 이 파운데이션 제가 후기를 찾아봐도 지성인 분들이 쓰면 좋다 하시더라고요. 건성인 저한테는 조금 매트하지 않나. 이쪽에 보니까 살짝 뜨는 느낌이 드네요. 다음은 쉐딩인데 얼굴 외곽 쉐딩을 먼저 해달래요. 얼스 색상으로 해줄게요. 아리따움 섀도우들이 그렇게 발색이 엄청 진하진 않아요. 그래서 소윤님처럼 쉐딩으로 사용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연스럽게 아마 될 것 같아요, 쉐딩이. 외곽을 쓸어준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갈게요. 그리고 이제 다음은 하이라이팅인데요. 특별히 소윤님께서 적어주신 게 없어서 저는 아리따움 제품을 가지고 왔습니다.
이렇게요? 이렇게? 동그라미? 여기 코 중간 부분 위에 그리고 여기 끝에 역삼각형. 얼굴에 그림 그린 것 같아서 되게 재밌어요. 아리따움 컨실러가 되게 픽싱이 빨라가지고 자국이 안 남게 하기 위해서 빨리 펴야 됩니다. 저처럼 다크서클이 심하신 분들은 이런 핑크 색상의 컨실러를 사용해서 눈 밑을 밝혀주시면 조금 더 환하게 할 수 있어요. 푸른빛의 다크서클을 가지고 계신 분들께 이 방법을 추천합니다. 확실히 아까보다 얼굴이 뭔가 입체적이게 됐지 않나요? 특히 코 부분이, 그리고 눈 다크서클도 아까보다는 살짝 밝아졌죠. 다음은 nose shading입니다. 케이트 아이브로우 파우더로 해주신다고 하네요. 이 제품이고요. 일본 국민템이라고 적혀있네요. 아, 이게 눈썹이랑 nose shading이랑 같이 하게 나온 건가 봐요. 제품은 이렇게 세 가지 색깔이 들어있고요. 브러쉬가 이게 nose shading용 브러쉬고요. 이쪽이 아이브로우용 브러쉬입니다. 중간이랑 이거 끝부분 색깔 살짝 섞어가지고 이렇게. 오늘 굉장히 얼굴 하이라이팅과 nose shading의 조화가 마음에 듭니다. 힘을 살짝 빼달라고 하셨는데 브러쉬 자체가 짧잖아요. 그래서 힘을 빼기가 조금 힘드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진짜 손에 힘을 거의 안 주고 들고만 있는 느낌으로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이게 공통적인 거는 다 했습니다. 먼저 친절한 피치씨 메이크업을 시작해볼게요. 블러셔를 발라줍니다. 자몽 솜사탕 색깔이고요. 흰기가 살짝 섞인 형광다홍 느낌? 수채화 느낌으로. 아이브로우는 일자 눈썹으로 그려주세요. 아리따운 매트 포뮬라를 가지고 왔습니다. 소연님이 되게 구체적으로 적어주셨어요. 팁 같은 것도 군데군데 있으니까요. 제가 여기 밑에 적어놓은 그 튜토리얼을 참고해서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네, 이렇게 눈썹을 일자로 그려주었습니다. 먼저 에뛰드하우스의 새틴핏 아이즈 볼랑 모스카토 색상을 손가락을 이용해 눈두덩이 전체와 애교살 부분에 깔아주세요. 은은하게 쉬머한 느낌이 강한 펄 제품이에요. 베이지 색깔이고요. 이거를 눈두덩이 전체에 발라줄게요. 자몽 솜사탕을 눈 끝부분과 삼각존 내 음영을 넣듯 여리여리하게 발색해주세요. 눈 끝부분, 삼각존 부분, 그리고 저는 살짝 눈 앞에도 해줄게요. 이제 뷰러로 속눈썹을 찝어줍니다 라고 해주셨는데 소유님은 미샤 뷰러를 사용하신대요. 미샤에 갔는데 뷰러들이 종류가 되게 많은 거예요. 한 2개인가 3개인가 있었는데 이게 제일 좋아 보이길래 이걸 사왔어요. 이게 다른 뷰러랑 다르게 약간 윗부분에도 이렇게 플라스틱으로 돼 있어서 뭔가 좀 자연스럽게 할 수 있을 것 같은 느낌?
그리고 이제 다음은 아이라이너는 릴리바이레드의 카라멜 브라운 색상. 약간 밝은 느낌의 갈색이네요. 눈꼬리를 따라서 내려갔다 눈웃음 치는 효과를 주기 위해서 살짝 위로 빼주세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 이렇게 그려줄게요. 이렇게 해주고 면봉으로 이렇게 위로. 저는 이렇게 점막을 안 그려주면 되게 뭔가 <laughs> 비어 보이고 약간 그래가지고 살짝 점막을 채워줄게요. 네, 여러분 살짝 이렇게 내려오다가 이렇게 위로 올려줬어요. 이렇게 해줄게요. 이제 다음은 에뛰드 하우스의 컬픽스 롱래쉬 블랙 마스카라를 이용해 뭉치지 않게 발라주세요. 솔이 이런 식으로 생겼어요. 뭉치지 않게 발라줍니다. 이제 다음은 드디어 립이에요. 릴리바이레드 벨벳 틴트 단아한 감귤인 척을 그라데이션으로 발라주면 완성이랍니다. 오, 이거 완전 오렌지색인데? 입술 안쪽에 발라서 그라데이션 해줄게요. <laughs> 이렇게 여기 찢어져가지고 입을 많이 벌리면 살짝 아픕니다. 이렇게 하면 완성입니다. 뭔가 얼굴에 형광등이 확 켜진 느낌 아니에요? <laughs> 이 색은 가을에 사용하기 좋을 것 같은데 약간 나는 좀 MLBB 컬러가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이 사용하시기 좋을 색깔인 것 같아요. 뭔가 말린 오렌지 느낌? 소연님께서 팁을 하나 주셨는데 새틴핏 아이즈 볼랑 모스카토를 이용해 하이라이팅을 해주면 예쁘답니다. 아까 사용했던 볼랑 모스카토. 이게 약간 하이라이터로 쓰면 좋을 색깔이다 진짜 그러고 보니까. 네. 끝! 그리고 입술산. 예쁘네요. 이렇게 하면 첫 번째 메이크업, 친절한 피치씨 메이크업은 끝났어요. 이제 다음 메이크업으로 넘어가 볼게요. 튜토리얼을 보니까 크게 변하는 게 없기 때문에 눈썹이랑 그리고 눈, 립을 지워주겠습니다. 베이스를 살짝 다시 좀 깔아줄게요. 블러셔는 지워주기보다 한 번 더 덮어주는 게 좀 더 깔끔하게 될 거예요. 이제 두 번째 메이크업을 시작할 준비가 다 됐습니다. 두 번째 메이크업도 시작해볼게요. 쉐딩을 살짝 다시 조금만 해줄게요. 블러셔는 쉐딩으로 음영을 광대 쪽으로 들어온 부분과 이어서 사선으로 발라주세요. 미샤의 캐롯 버터크림 색깔입니다. 이 색깔은 밝은 코랄 오렌지? 너무 예쁘죠? 이거를 사선으로 발라줄게요. 약간 이런 색깔이에요. 진하게 바르면. 다음은 아이브로우. 일자 눈썹에서 눈썹 산을 높게 그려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라고 하셨는데 이걸 되게 쉽게 하는 방법은 눈썹 끝을 이렇게 잡는 거예요. 끝부분을 사선으로 이렇게 잡아주고 그리고 이제 앞을 연결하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밑을 채워주시면 됩니다. 아까보다는 살짝 올라갔죠? 이런 식으로 이번에는 해줄게요. 납작 아이브로우는 살짝 뭉치는 감이 있어요. 근데 이거 납작 아이브로우 엄청 많이 쓰시더라고요. 벌써 보물 메이크업에도 한 두 번째 나온 것 같은데 그쵸? 아이 메이크업 이제 시작할 건데요. 귀찮으니까 손으로 발라주셔도 무관해요. 아리따움 모노아이즈 마젠타를 베이스로 넓게 깔아주세요. 마젠타 색상이고요. 이런 색깔입니다. 블러셔랑 되게 비슷한 톤이에요. 블러셔보다는 주황빛이 더 많이 도는 느낌입니다. 눈두덩이 전체 발라줄게요. 이거 되게 괜찮네요. 이거 발색도 괜찮고 눈 아래에도 발라주라 하셨습니다. 네, 이런 느낌이에요. 약간 말린 오렌지 느낌. 이거 단독으로 발라도 되게 예쁘네요, 색깔. 완전 마음에 들었어. 마젠타 기억하겠습니다. 다음은 쌍꺼풀 라인 정도를 마이 옴브레 색깔로 덮어주면 될 것 같습니다. 마이 옴브레 색깔은 이런 코코아 색깔이에요. 속눈썹 윗부분을 그라데이션 시켜줄게요. 아리따움 모노아이즈 제품들이 확실히 발색이 옅어요. 로드샵 매트 섀도우 중에서는 이니스프리가 진짜 잘 나오고요. 에뛰드 하우스는 쉬머나 글리터 제품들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아리따움은 색상이 다양하고 예쁘죠? 근데 약간 발색이 조금 아쉬운 느낌이 있습니다. 하지만 아까 제가 사용했던 매트 02번 마젠타 컬러는 진짜 예뻤어요. 에뛰드 하우스 크리미 에일을 사용해서 눈 앞머리부터 애교살 중간까지 자연스럽게 발라주시고 눈 두덩이 중앙에 펴발라 자연스럽게 두면 예쁘답니다. 에뛰드 하우스 크리미 에일 색이고요. 웜한 느낌의 골드 펄들이 촤라라락 들어가 있는 느낌. 저는 안시 브러쉬 사용하겠습니다. 눈두덩이 가운데 그리고 앞뒤로 살짝 펴줄게요. 아이라인이랑 마스카라를 수정을 한번 해줄게요. 아까 사용했던 걸로 똑같은 과정이라서 생략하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주고요. 마지막은 립입니다. 립이 약간 하이라이트입니다. 지적이고요. MLBB 컬러 색상입니다. 오늘 조합이 이게 너무 예쁘네요. 이거 보세요. 대박이죠? 일단 발라볼게요. 아니 이거 <laughs> 입술 색깔 왜 이렇게 예뻐? <gasps> 대박이다. 너무 예쁘지 않아요? 앞으로 데일리로 잘 쓸 것 같은 느낌이에요. 너무 예쁘다. 레드 페퍼 색상을 한번 그라데이션해서 발라볼게요. 너무 예쁠 것 같아. 레드 페퍼 색상입니다. 벽돌색이에요, 딱.
뭐야. 아, 입 아픈데 웃으면 안 되는데. 너무 예쁘잖아요. 대박이다. 이렇게 해주고 제가 컬러밤 인텐스 테스트를 막 해봤는데 색깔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laughs> 그래가지고 여러분들이랑 같이 뜯어보려고 이렇게 6개를 더 사와봤어요. 한번 봅시다. 9호 벨벳 스칼렛 색깔이고요. 너무 예쁘다. 이거 약간 그라데이션 해도 진짜 예쁠 것 같아요. 11호 벨벳 레드 색상입니다. 이거 되게 많이 사용하시더라고요. 핑크빛 섞인 벨벳 레드. 다음은 21번 레드 소울 색상입니다. 아까랑 되게 비슷한 색깔인데 아까보다는 살짝 핑크빛이 빠진 느낌? 22호 댄디 코랄. 이거는 코랄 색깔이에요. Ruddy coral? 25호 로지 실크 색상입니다. 전반적으로 다 이 뒷부분 색깔들은 약간 누디한 색깔들이네요. 마지막은 27호 아이코닉 로즈. 이것도 너무 예쁘다. 저는 개인적으로 못 뽑겠어요. 진짜 다 예쁘다. 잘 샀어. 제가 그리고 이거 막 찾아보다가 벨벳 레드랑 이 벨벳 스칼렛이랑 바르면 진짜 예쁘더라고요. 이렇게 바르니까 되게 예뻐가지고 같이 샀는데 저도 한번 발라봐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오늘 이 조합도 진짜 너무 예쁘네요. 그리고 이 메이크업에는 뭔가 렌즈를 껴주고 싶어서 렌즈를 껴줄게요. 오늘 이렇게 렌즈랑 메이크업이랑도 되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이 메이크업 진짜 너무 마음에 드네요. <laughs> 앞으로 많이 하고 다닐 것 같습니다. 너무너무 감사해요, 소연님. 그럼 여러분, 다음 보물 메이크업의 주인공이 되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 아래에 링크를 누르시면 보물 메이크업 작성하는 폼이 나와요. 거기에 보물 메이크업을 적어주세요. 그럼 오늘도 끝까지 이렇게 영상을 봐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하고요. 오늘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댓글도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사랑합니다. 그럼 안녕!